스피커 내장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이 삼성 스마트 M5 80cm, 32인치 IPTV는 뛰어난 화질과 선명한 음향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1920x1080 FHD 해상도와 60Hz 주사율로 생생한 영상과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하며 LED 패널과 VA 패널이 선명한 색감과 깊이 있는 명암비를 제공합니다. 특히 조립이 간편한 디자인과 깔끔한 화이트 색상, 전용 스탠드 2인치 1거치대가 세련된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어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멋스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조립이 쉽고 편리하다는 평가가 많아 사용자 만족도가 높으며 다양한 이벤트와 할인 혜택으로 경제적 부담도 적습니다. 뛰어난 화질과 음향, 간편한 설치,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져 최고의 엔터테인먼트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